디지털 온도 표시되는 게 아니면 듀얼 타워 가격들이 워낙 싸기 때문에 싱글 타워하고 가격 차이가 뭐 기껏 해봤자 한 이만 원?
네. 네. 예, 맞아요.
네, 그렇게 차이 안 나기 때문에 싱글보다 듀얼을 추천드리거든요.
음, 그, 뭐지? 그 램 높이하고도 봐야 되잖아요.
예, 램슬롯 굉장히 장착은 가능합니다. 대부분 가능한데 이제 쿨러가 이렇게 수평을 다 이루는 게 아니라 앞에 게 위로 살짝 올라갈 수 있어요.
네. 네. 아, 음, 그 램이 보니까 삼십삼 밀리미터 정도?
예, 그러니까 예, 위로 살짝 올라올 수 있어요.
그렇게 되더라고요. 음,
살짝인데 그게 신경 쓰시는 분들은 굉장히 보기 싫어요. 그 깍두팀이 이렇게 툭 튀어나와가지고 있어서 보기 싫은 분들 있고, 미관적으로 그렇다 성능상은 상관없어요.
음,
예, 장착됐다. 램에 걸려가지고.
그래서 통용램을 하면은 무조건 다 이 정도로.
예, 예, 다 걸려.
음. 아, 그, 아, 근데 얘도 이 부분만 올라온단 말씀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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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그리고 또 밑에 가려져 가지고 알지비는 거의 안, 안 보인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예.
효과 없다고 보시면 될 거예요.
싱글로 하면은 이런 부분은 간섭 잘 없.
예, 간섭이 없죠.
싱글, 싱글.
그러니까 이제, 어, 성능, 쿨링 성능을 생각하신 분들은 이제 튜닝램을 쓰시더라도 알지비 안 들어간 것들 있지 않습니까?
예. 음, 네네네.
예, 그 방열판만 장착되는 거, 그런 걸 장착하시는 분도 있고.
제가 이 알지비를 제가 조정할 수 있는 거예요.
에이알지비 조정한 거는 메인보드 유틸리티 이용해가지고 조정하시면 되고요.
예.
여기 작업을 하시게 되면 오 볼트 알지비 다 연결하기 때문에, 연결하게 되면 메인보드에 있는 알지비 컨트롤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네. 예.
그걸로 이제 변경하면 동시에 다 같이 적용됩니다.
아, 다 같이.
예. 기존의 팬을 장착할 때 뒤집어서 원래 이제 이렇게 해서 윗면에 이렇게 장착을 하면 되면 아래에서 볼 때 알지비는 보이는데 그 걸리는 게 없잖아요.
예. 예, 예. 네.
그 알지비를 가리는 게 없는데 팬을 거꾸로 뒤집게 되면 프레임이 있어요.
아,
이게 보기 싫어서 리버스 팬이 나온 거거든요.
음,
기존에는 이게 그 리버스 팬 나올 때는 뒤집어서 장착을 했죠. 배기를 돌리려, 흑기나 돌리려. 근데 요 차이인데, 이 지금 팬을 갖다가 세 개를 동일하게 적용했는데 맨 마지막 걸 이렇게 뒤집어 버리면 모양이, 예, 예, 모양이 달라요.
음, 음. 하나만, 음, 견적 같은 것도 보실 때, 다나와에서 위주로 보시는,
예, 예. 아니, 저는 여기 있을 거예요. 조립장에 있을 거예요. 예, 씨피유 가격이 좀 더 싸요. 메모리는 제가 어떻게 해줄 방법이 없는 것 같아요. 원하시는 게 재고가 없다 하니까.
그게 한 사월 달이나 돼야 좋은 것 같아요.
지금은 더 올라오면 그 정도 돼야 될 겁니다. 이제 그 춘절 때문에, 중국 춘절 때문에, 예, 그게 때문에 입고가 다 지연됐기 때문에.
아, 네네네, 맞아요.
제가 알았는데, 올로이, 예, 그, 클럽 육천에,
올로 있고요. 우리 큐브엘 리스트에 있던가요?
예, 있어요.
아, 그러면 한번 해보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그 제가 제대로 봤는지, 여기서 다시 한번 좀 보여줄 수 있어요.
예. 듀타 들어가면 진짜 오히려 푹 튀어나오고.
싱글프라 오십칠.
예. 에스엠코너.
안
이게 불량률이, <laughs> 초기 불량률이 너무 높아요.
아,
진짜.
걔도 이제 서린 거라서 뭐, 에이스는,
에이에스가 이제 이게 잘해주는 게 그것도 당연한 거지만은, 진짜 아무리 잘해주더라도 한 해 한 두세 번 가고 나면 뭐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에요.
예,
사용하시다가 한 이, 삼 개월 있다가 블루 스크린 막 뜨기 시작하거든요. 예를 들면 램 불량 다시 보내고. 저희도 일이지만은 고객도 이제 그 피씨 뭐 게임 하신 분도 있겠지만은 자, 또 작업이나 하신 분도 있잖아요.
작업, 예,
그런 분들은 시간과 돈인데 그런 데 다 뺏기고 이러니까.
그렇죠.
온라인은 제가 써보지도 않았어요. 뭐라 말을 못하겠어요.
이거하고 아니면은 그 팀그룹 거나 아니면은 그 지피디어스 아니면 아다타?
예, 예. 에이데이터.
예.
에이데이터는 쓰지 마십시오. 예, 그거는 그 비주류입니다. 진짜 비주류입니다. 예, 그거는 에스디 카드나 나가지 일반 메모리에서는 비주류입니다.
아, 지금 여기 올라 있는 목록들이 그 큐브에게 지원한다는, 아,
예, 예. 자기들 테스트 해가지고 보안성 문제 없다. 테스트.
음,
근데 얘들 이게 올라와도 불안한 거예요. 뭐 그래픽카드는 가장 문제되는 게 뭐냐면 케이스 간섭.
예.
그게 제일 가장 문제되는 거지. 그게 간섭만 벗어나게 되면 보안성 문제 발생하는 거죠.
삼백십오 밀리미터 그렇던데.
네, 그건 충분히 다 들어가. 의안 케이스는 다 들어갑니다. 추천을 드릴 때 보증을 이제 중요시하신 분들이 계시고 성능을 가격 성비로 중요하신 분들이 계시잖아요.
네, 음,
가성비는 무조건 피엠 구백원이나 아니면 삼성 거 그 브랜드 자체가 그러니까 오이엠 들어온 제품, 오이엠이 아니지, 그러니까 해외 나갔다 역수대에 들어온 거잖아요.
네,
정식 발매된 제품이 아니다. 그게 찝찝하신 분들한테는 가격 싸고 성능도 못 잡는다. 이러시면 키오시아 거, 키오시아 일 테라짜리 하시거나 아니면 하이닉스 거.
음,
보증 위주로 생각하면 하이닉스. 일종의 보험이죠. 보험인데 선택의 예를 이제 기로에 서는 거죠.
삼성 걸로 갑니다.
<laughs> 예.
아, 근데 제가 지금 다 깜빡하고 그래픽카드를 가지고 와가지고
예. 아, 예, 괜찮습니다. 나중에 이거 작업하실 때 한번 지나가시면 들려주세요.
이거도 지금 이제 그 주문하셔가지고 작업은 언제,
예, 예. 예, 예. 지금은 주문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내일 주문 넣게 되면 목요일날 부분은 아마 도착할 거예요.
음,
그러면 목요일 저녁에 아마 제가 작업 들어갈 거예요.
그러면,
작업하다가 시간이 되면 마무리를 할 거고, 시간이 안 되면 다음날까지 예, 예, 퇴근해서 다음날 출근해가지고 그럴 거예요.
예, 아, 금요일 될 수도 있고, 음,
보시고, 모델 보시고 주문하실 때 같이 내리면 되는 거니까요.
예. 아니, 그 제가 쓰던 것도 다시.
아, 사실은 그것도 모니터는 중고로 다 나와서 매입을 안 하거든요.
네.
없더라고요. 아마 개인적으로 처리하시거나 예, 그렇게 하신 게 맞아요.
그것도 그냥 당근 같은 거.
저희가 매입을 받아들이게 되면 가격은 많이 내려가니까 빨리 처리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한테 매입을 넘기는데, 가격을 생각하시면 어, 직거래를 하시는 게,
음. 네. 그리고 그 모니터도 제가 지금 그 풀에이치디 그 뭐 백사십사짜리 쓰고 있는데, 이제 요거 이제 좀 바꾸면서 이제 큐에이치디를 하려고 하는데, 모니터는 중고로 사는 게 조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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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사지 마십시오. 예, 예, 다 피씨방 거예요.
모니터는 웬만하면은, 그러니까 그 개인, 예,
아, 개인 직거래 하는 거요? 산지 그 사람이 구입한 지가 얼마 안 된 제품이면 상관이 없는데, 모니터 제조기간 그 보증이 일 년이잖아요.
예, 예.
일 년인데 그 구입하시고 나서 고장이 바로 나면 그냥 바로 날아가는 거예요.
모니터는 웬만하면은 중고 말고,
예, 모니터는 저는 중고로 그냥 추천드리지 않아요. 아예 싸게, 진짜 싸게 구입한 건 모르겠는데, 그렇지 않고 아마 그 파는 사람 또 입장에서 자기 산 가격에서 뭐 빼봤자 일 년 미만이거나 아니면 이 년 미만이면 빼봤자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많아봤자 이십 퍼센트거든요.
예.
그래도 그건 차라리 새 걸 사는 게 낫죠. 막 삼, 사십 퍼센트 빠지면 괜찮은데.
지금 만약에 이 사양에서 이제 뭐, 그, 뭐, 뭐 스팀 게임이나 뭐 일반 할 때, 한 풀에이치디 한 백육십오 정도까지는 문제가 없죠.
예. 아, 예, 큰 문제는 없을 겁니다. 예. 뭐, 선금을 좀 걸어주시면 제가 작업 들어가는데, 선금 금액은 편하실 대로 해주시면 되고요.
예. 아,
물건 찾을 때 나머지 잔금 주시면 될 겁니다.
저, 그, 죄송한데, 그런 건 혹시 아실까요?
예.
그 제가 지금 저 가지고 있던 컴퓨터, 저를 이제 중고로 팔긴 팔아야 되는데, 아까 전화로 말씀드렸듯이 그 기본, 좀 뭐지?
예, 예. 예.
안에 좀 그 내부에 문제 같은 거 그런 거 좀 풀 수 있는지.
아, 그건 뭐, 지금 갖고 오시면 제가 털어드릴게요.
조금, 좀, 좀 근데 좀 생각보다 조금 제가 그 안에 그 열 때문에 그 뭐냐 그 측면 그 이 유리 있지 않습니까?
그게 뭐 어렵다고요. <laughs> 예, 예. 예, 예.
이거를 좀 약간 좀 오픈하고 좀 작업해가지고 안에
아, 오픈해놨고. 예. 아, 나 상관없습니다. 그 컴프레셔로 부르는 거지. 제가 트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컴프레셔가 일어나는 거지. <laughs>
그러면은 이거 하러 올 때 제가 쓰던 것도
예. 예, 가져오시면 제가 먼저 털어드릴게요. 예.
그, 그 성공
예, 일단 요거 저, 다 뽑아드리고, 뭐, 저거,
예. 아, 토요일도 그, 하, 그 하시는 거예요?
예, 예, 토요일 다 합니다.
똑같이 다섯 시, 아니,
토요일 날, 요번 주 토요일 날은 일이 아마 다섯 시쯤 끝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평일에는 일곱 시.
예, 일곱 시가. 미리 전화를 주시면, 그러니까 제가 작업 다 되고 연락 드릴 때, 그때 이제 시간 조율하면, 퇴근 시간이 너무 크게 벗어나지 않은 이상은 제가 어느 정도는 다 기다릴 수 있으면 되니까요.
예, 예. 예. 음, 저 혹시 이거 하실 때 뭐지? 그 조립하시는 것도 그 케이스나 박스 같은 거 다 버리시는
예. 아니요, 저희는 다 드립니다. 저희 버리려면 쓰레기라서 <laughs> 힘들어요.
혹시나 이거 뭐 리포 보낼 때 나 이렇게 있으면
예. 예, 그거는 같이 가지고 있으면, 그, 예, 가지고 있으라고 다 드립니다, 저희가.
예, 가지고 있으라고. 예. 감사합니다. 처음에 이거 아, 컴퓨터 가게가 아닌가 해서 잘못 검색했나 싶어가지고.
아, 아, 이게 제가, 가게 이름을 제가 옛날에 그 사생 혹시 아십니까?
예. 어,
아, 그, 그 옛날에 구십 년대하고 이천 년 초반에 사람, 사람과 샘틀을 해가지고 그 티비 수신카드 있지 않습니까?
예. 네. 아,
그거 만든 회사가 우리나라 국내에서 엄청 유명한 회사가 있었거든요.
네.
그 회사 경영 방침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이름을 제가 그 회사가 마푸도나가 없으니까 그 이름을 제가 쓰는데, 이게 모르시더라고요, 대부분 참.
아, 네. 예, 그래서 저도 검색을 했는데, 이 컴퓨터 쪽 안 나오고 이게 나와가지고, 검색 잘못했나 싶어가지고.
예, 예. 예, 간판 바꿀 생각입니다, 지금 부산아재를. <laughs> 예, 예, 알겠습니다.
이거 잠깐만.